오늘은 ENFJ가 짝사랑할 때 보이는 특징과 이상형, ENFJ가 이별을 결심할 때 특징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ENFJ는 외향적이고 감정적이며 타인의 감정을 잘 이해하고 배려하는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성향은 그들이 누군가에게 호감을 느낄 때도 잘 드러납니다. 먼저 ENFJ가 누군가에게 호감을 느낄 때 보이는 특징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1. 적극적인 관심 표현. ENFJ는 호감을 느끼는 사람에게 적극적으로 관심을 표현합니다. 그들은 자신의 감정을 숨기지 않고 드러내는 것을 좋아합니다. ENFJ는 호감을 느끼는 사람에게 자주 연락합니다. 메시지를 보내거나 전화를 걸어 그 사람과의 소통을 유지하려고 합니다. 그 사람과 시간을 보내기 위해 노력합니다. 함께하는 시간을 중요하게 생각하며 그 사람과의 만남을 우선시합니다. 2. 세심한 배려와 돌봄. ENFJ는 호감을 느끼는 사람에게 세심한 배려와 돌봄을 보여줍니다. 그들은 상대방의 필요를 잘 이해하고 이를 충족시키기 위해 노력합니다. 상대방의 작은 필요나 원하는 것을 세심하게 챙깁니다. 예를 들어 상대방이 좋아하는 음식을 준비하거나 필요한 물건을 챙겨주는 등의 행동을 보입니다. 상대방이 힘들어할 때 감정적으로 지지해주고 위로의 말을 아끼지 않습니다. 그들의 감정을 이해하고 공감해주는 태도를 보입니다. 3. 관심사 공유. ENFJ는 호감을 느끼는 사람과 관심사를 공유하려고 합니다. 그들은 공통의 관심사를 찾고 이를 통해 더 깊은 유대감을 형성하려고 합니다. 상대방과 공통의 취미나 관심사를 찾아 함께 즐기려고 합니다. 예를 들어 함께 운동을 하거나 책을 읽는 등의 활동을 제안합니다. 상대방이 관심을 가지고 있는 주제에 대해 대화를 나누며 그 주제에 대해 더 깊이 이해하려고 노력합니다. 4. 긍정적인 피드백. ENFJ는 호감을 느끼는 사람에게 긍정적인 피드백을 자주 줍니다. 그들은 상대방의 장점을 칭찬하고 긍정적인 면을 강조합니다. 상대방의 장점이나 성취에 대해 진심 어린 칭찬을 아끼지 않습니다. 그들의 노력과 성과를 인정하고 격려하는 태도를 보입니다. 대화할 때 긍정적인 언어를 사용하며 상대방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려고 합니다. 5. 특별한 이벤트 준비. ENFJ는 호감을 느끼는 사람을 위해 특별한 이벤트를 준비합니다. 그들은 상대방을 기쁘게 하기 위해 노력하며 이를 통해 자신의 감정을 표현합니다. 특별한 날이나 기념일에 깜짝 선물을 준비합니다. 이는 상대방에게 자신의 호감을 표현하는 방법 중 하나입니다. 특별한 장소로 데이트를 계획하거나 로맨틱한 이벤트를 준비하여 상대방을 기쁘게 합니다. 6. 진심 어린 대화. ENFJ는 호감을 느끼는 사람과 진심 어린 대화를 나누려고 합니다. 그들은 깊이 있는 대화를 통해 서로를 더 잘 이해하고자 합니다. 자신의 감정을 솔직하게 공유하고 상대방의 감정도 깊이 이해하려고 합니다. 이를 통해 더 깊은 유대감을 형성합니다. 미래에 대해 이야기하며 함께하고 싶은 일이나 목표에 대해 공유합니다.
이는 상대방에게 자신이 얼마나 진지한지를 보여주는 방법입니다. ENFJ가 누군가에게 호감을 느낄 때 보이는 행동은 매우 따뜻하고 배려심이 많은 방식으로 나타납니다. 이러한 행동들은 ENFJ의 따뜻하고 사려 깊은 성격을 잘 반영하며 그들이 얼마나 사람들과의 관계를 소중히 여기는지를 보여줍니다. 다음은 ENFJ의 이상형에 대한 설명입니다. ENFJ는 외향적이고 감정적이며 타인과의 관계를 매우 중요하게 여깁니다. 그들은 자신과 비슷한 가치관과 성향을 가진 사람에게 끌리며 서로를 이해하고 지지해줄 수 있는 사람을 이상적으로 생각합니다. 1. 감정적으로 개방적인 사람. ENFJ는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고 상대방의 감정을 깊이 이해하는 사람에게 끌립니다. 그들은 감정적으로 개방적이고 서로의 감정을 자유롭게 나눌 수 있는 사람을 선호합니다. 자신의 감정을 숨기지 않고 솔직하게 표현하는 사람. 이는 ENFJ가 감정을 깊이 나누고자 하는 욕구를 충족시킵니다. 상대방의 감정을 잘 이해하고 공감해줄 수 있는 사람. 이는 ENFJ가 감정적으로 안정감을 느끼게 해줍니다. 2. 서로를 존중하는 관계. ENFJ는 상호 존중이 바탕이 되는 관계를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그들은 서로의 의견과 감정을 존중하고 이를 바탕으로 건강한 관계를 유지할 수 있는 사람을 이상적으로 여깁니다. 자신의 의견을 존중해주고 타인의 의견도 귀 기울여 듣는 사람. 이는 ENFJ가 자신의 가치를 느끼게 해줍니다. 서로의 개인적인 공간과 시간을 존중해주는 사람. 이는 ENFJ가 자유로움과 독립성을 느끼게 해줍니다. 3. 따뜻하고 배려심 있는 사람. ENFJ는 따뜻하고 배려심이 많은 사람에게 끌립니다. 그들은 상대방을 잘 돌봐주고 세심하게 배려해주는 사람을 이상적으로 생각합니다. 상대방의 필요를 세심하게 살피고 이를 충족시키기 위해 노력하는 사람. 이는 ENFJ가 사랑받고 있다고 느끼게 해줍니다. 따뜻하고 친절한 성격을 가진 사람. 이는 ENFJ가 정서적으로 안정감을 느끼게 해줍니다. 4. 긍정적인 에너지. ENFJ는 긍정적이고 활기찬 에너지를 가진 사람에게 끌립니다. 그들은 긍정적인 마인드를 가지고 있으며 삶을 밝고 희망차게 바라보는 사람을 선호합니다. 항상 긍정적이고 어려운 상황에서도 희망을 잃지 않는 사람. 이는 ENFJ가 힘든 순간에도 함께 이겨낼 수 있는 용기를 줍니다. 에너지가 넘치고 활동적이며 새로운 도전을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 이는 ENFJ가 삶을 더 즐겁고 의미 있게 느끼게 해줍니다. 5. 공동의 목표와 가치. ENFJ는 자신과 비슷한 목표와 가치를 가진 사람에게 끌립니다. 그들은 함께 성장하고 같은 방향을 바라보며 나아갈 수 있는 사람을 이상적으로 여깁니다. 함께 이루고자 하는 목표나 꿈을 공유할 수 있는 사람. 이는 ENFJ가 인생의 동반자로서의 의미를 느끼게 해줍니다. 삶에 대한 가치관과 신념이 비슷한 사람. 이는 ENFJ가 서로를 더 깊이 이해하고 지지할 수 있게 해줍니다. ENFJ가 이상적으로 생각하는 상대방의 타입은 감정적으로 개방적이며 서로를 존중하고 따뜻하고 배려심이 많으며 긍정적인 에너지를 가지고 있고 공동의 목표와 가치를 공유할 수 있는 사람입니다.
이러한 특징을 가진 사람은 ENFJ와 깊은 유대감을 형성하고 서로를 이해하며 지지하는 관계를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ENFJ는 이러한 사람과 함께할 때 자신의 감정을 자유롭게 표현하고 서로를 존중하며 따뜻한 사랑을 나눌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ENFJ가 이별을 결심할 때 특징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ENFJ가 이별을 결심할 때는 여러 요인이 작용하여 그 결정을 내립니다. 이는 그들이 매우 감정적인 성향을 가지고 있고 타인의 감정에 민감하게 반응하기 때문입니다. 이별 결심에 영향을 미치는 몇 가지 주요한 요소는 다음과 같습니다. 1. 상대방의 변화. ENFJ는 관계에서 상대방의 변화를 주목합니다. 상대방이 예전과 다르게 행동하거나 감정을 표현하는 경우 ENFJ는 이를 민감하게 인지하고 관심을 가집니다. 상대방의 변화가 관계의 질을 저하시키거나 ENFJ의 필요를 충족시키지 못할 때 이별을 결심할 수 있습니다. 2. 자신의 감정 변화. ENFJ는 자신의 감정을 중요시하며 이를 통해 관계의 상태를 판단합니다. 만약 상대방과의 관계에서 자신이 더 이상 행복하지 않거나 만족스럽지 않다고 느낀다면 ENFJ는 이를 이별을 결심하는 중요한 신호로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3. 관계의 불균형. ENFJ는 관계에서의 균형을 중요하게 여깁니다. 만약 상대방이 관심이 부족하거나 노력을 하지 않는다고 느끼면 ENFJ는 이를 관계의 불균형으로 인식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불균형은 ENFJ가 이별을 결심하는 계기가 될 수 있습니다. 4. 신뢰와 충실성의 결여. ENFJ는 신뢰와 충실성을 중요하게 여기는 편입니다. 만약 상대방이 신뢰를 저버리거나 충실하지 않다고 느끼면 ENFJ는 이를 자신에게 상처로 받아들이고 이별을 결심할 수 있습니다. 5. 자신의 욕구와 가치. 마지막으로 ENFJ는 자신의 욕구와 가치를 존중하는 관계를 원합니다. 상대방이 자신의 가치를 인정하고 서로의 욕구를 존중하지 않는다면 ENFJ는 이를 이별의 이유로 여길 수 있습니다. 이러한 이유들로 인해 ENFJ는 이별을 결심할 때 상대방의 변화와 자신의 감정 변화를 중심으로 고려합니다. 그들은 관계의 질을 중요하게 여기며 자신의 욕구와 가치를 존중하는 관계를 추구합니다. 이별을 결심하는 것은 ENFJ에게는 어려운 결정일 수 있지만 그들은 자신의 가치를 위해 필요한 결정을 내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6. 과거의 패턴과 경험. ENFJ는 과거의 관계 경험을 바탕으로 현재의 상황을 판단합니다. 만약 이전에 비슷한 패턴이나 문제가 있었다면 ENFJ는 이를 경고 신호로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과거의 경험은 ENFJ가 이별을 결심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7. 외부의 조언과 지원. 가족이나 친구들의 조언과 지원은 ENFJ에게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만약 주변 사람들이 관계가 건강하지 않다고 판단하거나 자신의 욕구와 가치를 존중받지 못한다고 느끼면 ENFJ는 이를 심각하게 고려할 것입니다. 8. 잠재적인 손해와 이득.
ENFJ는 관계의 종료가 가져올 수 있는 잠재적인 손해와 이득을 고려합니다. 종종 이별은 잠재적인 손실이나 상처를 초래할 수 있지만 때로는 더 나은 관계나 개인적인 성장의 기회를 제공하기도 합니다. ENFJ는 이러한 장단점을 면밀히 검토하고 결정을 내릴 때 이를 고려합니다. 9. 미래에 대한 비전과 목표. 마지막으로 ENFJ는 미래에 대한 비전과 목표를 고려합니다. 이별의 결정이 자신의 비전과 목표에 부합하는지 여부를 고려하고 관계 종료 후의 삶을 상상합니다. 미래에 대한 비전은 ENFJ가 이별을 결심하는 데 중요한 요소가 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추가적인 고려 사항들은 ENFJ가 이별을 결심할 때 그들의 판단과 결정에 영향을 미칩니다. 그들은 관계의 상태를 종합적으로 평가하고 자신의 감정과 가치에 부합하는 결정을 내리기 위해 노력합니다. 이는 ENFJ가 어려운 결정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욕구와 가치를 존중하는 관계를 찾으려는 진정한 의지를 보여줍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세요.